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은 아, 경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왜 갑자기 경제냐? 일론 머스크 트윗을 보면 예, 제레미 시글 교수님이 obviously correct이라고 어, 절대적으로 누가 봐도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맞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해서 도대체 제레미 시글 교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궁금해서, 그리고 저 역시도 예, 지금 사실 알아본 이유는 예, 환율이 미쳤죠. 지금 한국 <laughs> 환율이 천사백 원을 가뿐히 넘어서 지금 이러다가는 천오백 원 가는 게 아니냐, 이제 천삼백 원대는 천사백 원 가겠어 라는 얘기 하더니 천오백 원까지 얘기를 나오다 보니까 지금 미국 입장에서 환율이라든지 지금 스트롱 달러니까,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해서 요 뒤를 좀 제가 한번 봐볼까 합니다. 아, 라이언 권님, 아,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꼬불꼬불한 산길 현재 에프에스 베타 무조건 합니다. 그렇게 왜 확신하냐? 그렇죠. 왜냐하면 트레이닝 데이터가 한국 지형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한국에 갖다 놓으면 못할 수도 있는데, 지금 어, 어떤 질문인지 이해하리라 이제 생각하신다고 질문하셨으니까 어떤 느낌인지 저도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난이도적인 측면, 데이터 트레이닝을 제외한 그 지역 트레이닝을 제외하면 여기 캘리는 어, 지진 때문인지 밑에 판이 부닥치는 것 때문에 굉장히 활발하지 않습니까? 지형 활동이. 그래서 여기 엄청 길이 꼬불꼬불한 산이 많거든요. 제가 에프에스 베타 초기 버전으로는 택도 없었습니다. 꼬불꼬불하면 놓고 아우 낭떨어지거든요. 떨어질까봐 겁나서 도저히 못했는데 지금은 거의 유턴에 근접할 정도로, 심지어 이백칠십 도도 뭐 산에서 아, 진짜 꼬불꼬불한데 못하는 경우를 못 봤습니다. 되게 험악한데도 뭐 웬만한 거를 다 해서 전보다 월등히, 예, 아무리 그래도 못할 곳이 있지 않을까, 더 밀어붙이면 있겠지만 지금 웬만한 데를 다 하기 때문에 그 느낌으로, 예, 제 생각에 한국에서 웬만한 산은 타고도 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제레미 시글 교수님을 뒤를 보면 이제 와튼 스쿨, 유펜이죠. 어, 거기다 emeritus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나이가 있으시니까 할아, 호호 할아버지시다 보니까. 제가 재밌었던 거는 이분이 피에이치디를 엠아이티에서 하셨더라고요. 아니 경제, 근데 하긴 엠아이티에 보면은 일부 정치 game theory라든지 일부 엠아이티가 공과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예, 일부 이런 특정 분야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공대스러우면서도 공대스럽지 않은 과에서 일 등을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저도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데, 예, 신기하게 피에이치디를 예, 박사를 엠아이티에서 하셨다.
그런 배경이 저한테는 신기했고, 나이는 상당하고 현재 예, 유펜 교수시고 잘 알려진 바로는 어, 주식시장 best stock watcher라고 알려져 있는데 one of the best stock watcher. 글쎄요, 주식시장을 예측하는 건 좀 글쎄요, 이건 그냥 예, 워낙 그래도 좋은 대학에 워낙 그동안의 어떤 업적들 이런 것들이 워낙 화려하다 보니까 예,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는 걸로 예, 넘어가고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현재 Fed 정책에 엄청 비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의미 있는 것만 몇 개를 이제 보면은 이제 파월, Chairman 파월이 야, 너 인플레이션 뭐 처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올리기 전에는 어, 뭐 인플레이션을 못 보네, 없네. 저도 그래서 찰떡같이 이 파월 의장의 말을, Chairman 파월의 말을 믿었죠. 저는 웬만한 정부기관 말들을, 특히 미국 <laughs> 정부기관 말을 많이 신뢰했는데 이건 제가 완전히 틀렸죠. 이분이 지금 그래서 말을 너무 손바닥 뒤집듯이 너무 잘 뒤집어서 저도 이제는 모르겠다라는 거죠. 아니, 안 올린다더니 예, 지금 뭐 미친 듯이 오르죠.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강력히 비판하는 겁니다. 이미 선제 대응해서 미리 차근차근 올렸어야지 그때 안 올리고 왜 이제 와서 너무 가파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올리면은 위험하다라고 이분이 얘기를 하는 거고, 지금 원자재가 다 떨어진다는 얘기를 했죠. 오일뿐만 아니라 물론 저건 불 붙이면 뭐 날아가는 거는 순식간이고, 근데 다른 것들이 지금 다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유일하게 지금 강력하게 버티고 있는 게 주거비랑 예, 인건비죠. 근데 이분께서 굉장히 재미난 얘기를 했는데 인건비에 대해서 catch-up mode라고 한 겁니다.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지연시킨다고, lagging inflation이라고 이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런 거는 굉장히 제가 읽어보고 신선했습니다. 뒤늦게 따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천천히 올라갔기 때문에 오히려 인건비가 지금 인플레이션에 지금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인건비가 따라가는 거라는 거죠. 다른 것들이 오르다 보니까, 그리고 다들 이제 힘들다 보니까 뒤늦게 쫓아가는 거지, 이런 속도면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억제해 준 거지, 이제 그걸 따라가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아, 그것 때문이니까 이제 경기 침체를 일으켜가지고 그걸 잡겠다라는 거는 이건 너무 poor monetary policy라고 하면서 이제 일하는 노동자들을, 그런 워킹 피플을 너무 이거는 진짜 너무 거기다 많은 짐을 지어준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저는 이게 맞는지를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렇지만 확실히 신선했다. 그러니까 보통 뉴스만 보면은 아니, 인건비가 비싸니까 아무래도 이걸 좀 억제를 하는 방법은 <laughs> 아 이제 좋진 않지만 경기 침체 일으키고 경제 활동을 좀 다운시켜가지고 인건비를 잡는 건데 이분 얘기는 catch-up mode다.
아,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비판은 미리 이미 사람들이 빨리 올리랄 때 안 올리고 이제 와서 갑작스럽게 올리는 거는, 그리고 경기 침체를 결국 일으켜서 모두 피해를 입히는 거는, 아, 이거는, 이건 아니라는 거죠. 어, 그래서 아마 그런 면에 있어서 일론 머스크가 이게 맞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닌지. 그러니까 너무 빨리 올리고 좀 위험하다는 시그널을 주니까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요즘 다 돈을 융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오르니까 돈이 그렇게 덜 풀린다라는 얘기니까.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에 있어서도 제가 여기 보면 그 다음 얘기할 게, 아, 찰스슈왑에서 나온 보고서를 한번 봤는데 <laughs> 진짜 예측이 이건 거의 불가능하더라고요. 앞으로 얼마나 이제 올릴 건지 이천이십삼 년까지 일단 파월은 계속 올린다고는 하니까. 근데 과거에 그렇게 얘기했다가 자기가 말한 거를 순식간에 뒤집어 엎었기 때문에 아, 이거를 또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의 고민 끝에, 전문가들 끝에 파월이 얘기하는 건데 참 예측하기가 어려운데, 제가 이 보고서들을 읽고 저도 속 시원하게 결론을 내렸으면 좋겠는데 그건 진짜 불가능하고요. 너무 변수가 많아서. 근데 읽어보고 확실하게 이번에 느낀 점은 No alternative to dollar dominance라는 거죠. 이거는 정말 와닿았습니다. 아, 과거에 미국의 힘이 약해진다, 뭐 달러의 가치는 뭐 계속 내려갈 거다, 아, 이제 달러의 시대는 끝났다, 오일 거래도 러시아나 중국이나 이제는 달러가 아닌 지금 사우디도 그렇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달러의 패권을 갉아먹기 때문에 이제 달러는 힘들다고 하는데, 결국은 그 저도 인정하고, 아, 여담으로, 예, 그쵸. 그 댓글에 잠깐 지나가다 본 것 같은데, 만약 대량 살상 무기를 쓰면은, 예, 미국에 대항할 나라는 없죠. 예, 미국이 초강국이고, 예, 그렇긴 하지만 그렇게 되는 순간 고립됩니다. 미국도. 러시아 보십시오. 핵을 만지작 만지작 하지만 진짜 핵이나 대량 살상 무기를 쓰면 그냥 러시아는 영원히 고립됩니다. 누구도 손잡아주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위협용이지, 제가 군사, 그렇다고 해서 군사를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군대를 저는 군비를 증강해야 된, 증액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싸우진 않더라도 위협감을 줘서, 그러니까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군대가 존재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로, 예, 군대가 없어져서도 안 되고 그런 취지지만, 실제로 대량 살상 무기를 쓰면 진짜 누구도 어느 나라도, 예, 살아남을 수 <laughs> 그냥 고립됩니다. 그냥 경제적으로 박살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어, 얘기를 한 거지, 예, 너무 오해 말으셨으면 좋겠고, 어, 그런, 그런 배경에 있어서, 예, 미국도 아프가니스탄 하나 조지지를 못하는데, 예, 러시아 맞가는 건 뭐 그건 저는 한결같은 문제고, 어, 미국의 힘이 어쨌든 이제 대량 살상 무기 안 쓰고 그런 나라 못 조지지 않습니까? 이제는 어, 그냥 군대 가서는 그냥 쥐어 터지고 사람 엄청나게 죽고 이렇기 때문에 어, 미국의 힘이 약해졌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부정하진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누누이 지겹도록 얘기하는 차악, 달러 말고 다른 게 있냐라는 거죠. 지금 상황은 예측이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지금 일각에서는 금리를 저렇게 올리면 아까 이제 제레미 교수님 말처럼 이게 박살날 거기 때문에 과연 거기까지 올릴 수 있을 거라는 얘기도 많더라고요. 말만 그렇지. 그리고 재선하셔야죠. 경제를 박살내고 재선된 대통령은 한 명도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말만 저러는 거지 저까지 못 갈 거라는 얘기도 있는데, 어, 절대로 지금 상황은 예, 한치 앞을 못 본다. 그래서 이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많은 보고서를 읽어도 아무 의미 없는데 여러 보고서를 읽다가 아, 이거는 확실하다라는 게 이건 제 개인적 생각이지만, 예, 달러 패권에 아직까지 대체할 만한, 그러니까 달러가 약해지는 건 맞는데 그럼 누군가 그거를 대체해줘야 되는데 대체제가 있냐? 현재 지금 이렇게 어려워지면 예, 강달러로 그냥 돌아가는데 예, 대체제 없다라는 거는 이번 일로 확실히 알았다. 아직까지 우린 달러 대체할 만한 대체제가 없다라는 거는 확연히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이제 어쨌든 한 번 더, 예, 올리면은 저거 아, 천오백 원 가는 게 아닌가 진짜 무시무시한데요. 아, 이제는 그러니까 수출에 정말 드라이브가 많이 걸려 있다라면은 환율이 이렇게 가치가 절하 내려가는 게, 그러니까 숫자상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출하는 기업들한테는 정말 좋겠지만 우리나라가 원자재도 엄청나게 수입을 하기 때문에 이게 뭐가 좋다 나쁘다, 이제는 확연히 어떻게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하기가 한치 앞을 못 보듯이 이런 것들을 예, 환율이 높다고, 아, 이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어렵다. 그렇지만 달러 대체제는 예, 없다라는 점과 어, 이로 인해서 예, 미국 사람들한테 요즘 재미난 일들이 생겼는데, 예, 지금 일본도 서둘러 지금 reopening 하려고 하고 있죠. 미국 사람들이 <laughs> 지금 해외여행을 엄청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변을 보니까 완전 디스카운트를 얻는 거죠. 확실히 환율과 여행은 정말 correlation, 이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환율과 여행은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 엄청나게 밀접한 관계에 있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제가 이건 생각을 못했는데 요즘 미국인들이 해외 부동산을 미친 듯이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요 근래 최대치랍니다. 아직 더 가봐야 알겠지만 first half twenty twenty-two를 보면은 요 수년간 최고치랍니다.
어, 그렇겠죠. 달러가 너무 세니까 해외 자산들을 마구마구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나 미국 기관들이. 특히 제일 많이 산 거는 영국이고요. 그 다음이 이탈리아나 독일입니다. 그래서 유럽에 엄청 도, <laughs> 돈을 지금 살포하고 있다. 오히려 이걸 이용해서 사람 개인이든 기관이든 자산들을 사들이고 있고, 여행 수요도 미국에서 딴 나라 가는 것도 예, 폭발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